볼까?
한 번에 코로나 극복에 대해서.
음.
<laughs> 울렁증 있다니까.
자, 매포의 그 참 유명한 한수정 학생, 지역에 봉사활동 열심히 해서 군민대상 받은 최순화 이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아, 해요, 진짜로?
어, 해.
한번 얘기해봐요. 평상시.
어, 평소에 그냥 아는 꽃집 이모였는데, 이제 되게 오다 가다 많이 마주치면서 친근해졌는데, 그런 꽃집 이모가 그 봉사도 많이 하시고 해서 상을 타가지고 되게 기쁜 것 같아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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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평상시 보면 그래도 저 뭐 이웃집 이모처럼 편하게도 대하고, 어,
네. 근데 그러던 이모가 상을 타니까 약간 그, 그냥 시민도 그런 걸 해서 탈 수 있다는 거?
어,
그런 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어, 그 본보기가 되실 것 같아 앞으로 이제 저기 사회 나가서 그죠?
네.
어, 눈빛도 맑으시고.
네.
<laughs> 좋았습니다. 그래 이제 여기 매포 단양에 온 지가 이제 30년 넘었잖아.
30년이 넘었죠.
원래 고향이 여기였고. 근데 처음에 제가 알기로는 지역 환경 그 문제에서도 나서고 또 정치적 문제는 아예 개입 안 하고 순수하게 그 시민들 그 입장, 또 상식이라든가 애로사항 뭐, 진실을 파헤치게 노력한 것 같아.
고향. 글쎄, 저는 돌아보면 참 힘들었던 순간도 많고, 저한테 과한 상을 받았다라 싶어서 부끄럽고 쑥스러워서 그 축하 전화를 받거나 이럴 때도 너무 부끄러웠는데, 되돌아보는데 문득 울컥 눈물이 나더라고요.
어때 좀 회상해 보면. 그 추억이 생각나는가 보네. 예전.
뒤돌아보면 너무 우리 지역 주민들한테 절박했던 순간들도 너무 많았고, 그 순간순간 매 순간 그네들의 손을 잡아줘야 되는 작고 우리,
근데 그런 건 어떻게 몸에 이게 끌어올라요?
아, 그렇죠.
자연스럽게?
제가 약간 뭐랄까 아이큐는 나쁘지만 이큐가 참 좋은 것 같다.
아니, 감성적인 면이 되게 높아?
<laughs> 그렇
본인 생각하기에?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사람이란 뭐 어떤 하다못해 뭐 길 가는 고양이, 강아지한테도 이렇게 좀 배고프고 이러면 뭐 이렇게 좀 도와주고 싶고 다 이렇게,
음, 그런 것보다는 우리 인간의 삶에서 가장
삶에 필요한 원초적인?
우리 주변의 이웃들한테 가장 필요한 것들은 본인 스스로가 어떤 가장 힘든 순간에 작은 손 하나 내밀어주는 거, 그네들의 살아갈 희망을 전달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의 작은 민원조차도 수소한 거에도 함께 달려가고 밤이나 낮이나 그러다 보니까 민원창구 아닌 민원창구가 돼버렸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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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좀 이렇게 군에서 봤을 때나 이제 주변에 뭐 많은 인구가 아니니까 소도시니까 너무 나선다 뭐 이런 말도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상처받고 그런 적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나나 욕을 먹어서 지역의 작은 변화, 제 고향이 작은 변화가 된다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토닥토닥 하면서 왔죠.
어, 음, 음, 음,
그 길을 걸어와.
음. 그게 상식과 양심의 선에 지키면서 나간 거지. 어떻게 보면. 그렇게 볼 수 있는.
아, 그래서 저는 작은 변화, 제 고향을 위해서 작은 변화를 추구하고자 그냥 걸어왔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이렇게 큰 상을 직접 받으니까 <laughs> 귀가 지금도 빨개졌는데.
음. 아니, 그런데 요번에 또 의미가 큰 게 이게 3년 전부까지 이렇게 너무 사람이 1년마다 하다 보니까 없어가지고 3년 만에 이게 된 건데 여러 분야를 한꺼번에 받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굉장히 명예롭고
응. 봉사할 그쪽만 아닌 것 같아요. 여러 분야 점수가.
네. 그러니까 제가 주변의 분들이 오지랖, 제 스스로 오지랖 대마왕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환경은 기본적으로 어떤 기업, 환경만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환경위원장을 맡다 보니까 모든 일상에 사건, 사고가 나면 따라 붙는 게 도로환경, 교육환경, 가정환경, 그러다 보니까 모든 분야에 이렇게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주변을 돌아보면 그런 것들이 눈에 잘 들어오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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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그러다 보니까 제 고향이란 또 단양인으로서 우리 단양군 발전에 좀 작은 보탬이라도 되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밤낮으로 그냥
응, 응. 지역사랑이 남달라. 그러니까 지역사랑이라 보면 돼.
그렇죠. 그렇죠.
예. 단양군 저기 뭐야 체육 그 뭐지 그 체전 도민체전이라든가 전국체전 나갈 때도 또 부군하고 같이 또 입상하는데 아주 큰 역할도 하고
네. 아, 그렇죠. 늘 가서 응원하고 도민체전 할 때는 또 자원봉사자로서 또 참여하고 뭐 저는 그 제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주민자치위원회도 했죠.
10년 했죠. 부위원장만 7년.
그래 여러 개 하고
<laughs> 그리고 뭐 학부모회장이 초대 그 봉사의 계기 이제 모태가 되어서 주민자치라든가 초대 단양군 녹색 어머니 연합회장.
음, 음, 음. 애들 교육에도 관심 갖고
네, 그래서 가장 제가 지금 관심 있는 건 우리 아이들 미래를 만들어가는 아이들한테 사람이 가장 많이 관심 있는 사람이 많죠.
음. 그리고 보면은 뭐 민주당 뭐 저 미래통합당 상관없이 군수님들하고도 소통이 제일 잘 된다고 평가가 돼 있던데.
저는 어느 누구
대화를 잘한다며 그래 군수 찾아가서.
바로바로 민원을.
어느 분이든 적지적소에 필요하신 담당자가 계셔요.
예. 예.
군수님과 소통을 해야 될 때, 우리 의원님과 소통을 할 때, 이런 부분에 어떤 그런 당보다도 네,
균형 감각. 지역 사랑이 우선인.
네, 그렇죠. 우리 지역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라면 그 적시적소에 맞는 분하고 소통을 좀 하는 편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참 이렇게 뭐 안 나오셔가지고 인터뷰 안 하실라는 걸 억지로 이렇게 <laughs> 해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